엄청 밀리네. 부산시민공원 횡단보도는 사람들로 꽉 대기 중입니다.
근데 지금 일단은 끊을게.
아하.
엄마 아빠 전화.
자, 건너갑니다.
안녕하세요. 이진센시티 모델에서 한번 보러 오세요. 예, 모델에서 한번 보러 오세요. 이진센시티입니다. 예. 이진센시티. 저 들고 있으면 당소는 어느 쪽인지 몰라요. 아이고, 씨.
불안 갑자기. 아이, 수고하십니다.
끌어내리는 것이 맞다라는 것이 저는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이분은 또 어느 분이신지
아이, 열심히 고생이 많으시네요.
한번 좀 찍어 가십시오.
예, 예, 찍고 있습니다.
어디서 나오셨습니까?
아이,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찍습니다.
예, 개인적으로.
예. 열심히 하시네. 고생 많습니다. 그냥 뭐, 저는 이 우파 지지하는 사람이라서. 아이고.
안에 촬영 좀 했습니까?
예?
안에 그 집회하는데, 법회하는데.
아, 법회는 안 찍었어요. 그냥 이것만, 우리 공화당 이거 하는 것만. 오늘 세 군데 나오셨다면서요? 한 군데는 어딥니까? 앞쪽에 있던데.
여기하고 저 1호
아, 네, 거기는 봤어요. 그래서 세 군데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
건너편에.
아, 저기도 하구나. 아이고.
이제 부산에서는 집회 안 합니까? 지난번 서면에서 한번 하더니 비 왔을 때 그때 한번 했잖아요.
다음에 뭐 내년에는 한번 할란지.
공수처법은 우리 국민들 입에 재갈 물리는 법입니다. 예?
게슈타포법이죠.
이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. 자유 대한민국이 이렇게 망가지고 있어요.
그래 말입니다. 이제 서명 많이 좀 했죠. 이제 한 800만 명 했다고 그런 것 같은데.
지금 이 사람이 많이 모인 곳에서는 자발적으로 이렇게 많이 해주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, 그것은 이제 한 3년여 가까운 시간 동안 우리 공화당에서 우리 서명팀이 활동을 하다 보니까 국민들 스스로가 조금씩 조금씩 깨이는 것 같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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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지금 보니까.
그래, 맞습니다. 예.
그래서 이 추세를 우리가 제대로 기회를 잡을 때 화끈하게 좀 잡아야 우리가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물리칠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우리가 조금 더 노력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열심히. 요즘은 사람들도 많이 인식이 좋아진 것 같아요. 아주. 문재인, 뭐, 조국, 아주 뭐 그냥 거의
아, 예, 특히 30대 젊은 층이 깨어날 수 있게 된 것이 우리도 생각지도 못했습니다만은, 우리 이번에 그 월드컵 축구 예선전을 하면서 세상에 무관중 상태에서 전쟁을 치르다시피 한 이런 스포츠가 어디 있어요?
20대가 많이 깨어났잖아요. 그래, 맞아, 맞아. 그래. 손흥민, 예. 그래 말입니다.
그랬는데 이 문재인 정권은 뭐 평화 평화 해가면서 뭐 2030년도에 우리 또 뭐 북한하고 같이 평양 올림픽을 한다고, 이거 말이 됩니까?
뭐, 서울 평양 올림픽 한다고 그러니까. 말이 안 되죠.
이제 젊은이들이 깨어나야 돼요, 이제.
그럼 깨어나야 합니다.
예, 그 머지않아 바로 잡힐 것 같기는 합니다.
그 서명을 많이 하시더라고요, 보니까.
예, 많이 합니다.
제가 1번 서명 때도 제가 가봤거든요.
그리고 우리 선생님을 제가 어디서 많이 뵌 것 같아요.
아, 저는 뭐, 조금 좀 집회도 많이 나가 연설도 많이 했죠.
어디서 좀 뵌 것 같아요, 제가.
제가 최석태입니다.
예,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예, 예. 예, 예.
고생 많으십니다.
예, 예.
예.
하여튼 고생이 많습니다.
예.
조원진 대표도 고생이 많고,
예, 우리가 다 같이 국민들이 생각을 올바로 가지고 있는 국민들이 깨어나야 되겠죠.
그리고 홍문종 선수도 요새 고생이 많은 것 같고.
예.
근데 지금 국회의원들이 좀 더 많이 와야 될 텐데, 이쪽 편으로.
사실 그 국회의원들 지금 뭐 자유한국당에서 좀 나서주면 되는데 제1야당이 제1야당다운 역할을 지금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?
그래 말이죠. 그래, 뭐, 지금 밀려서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식이죠.
그런데 어차피 우리 국민들이 깨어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
그래 말이에요.
필리핀 같은 그런 나라에서도 필리핀 국민들이 그 나라의 왕도 끄집어 내렸지 않습니까?
필리핀이 대통령이죠.
예?
<laughs>
예, 대통령이죠. 아, 대통령도 끄집어 내렸는데 우리 대한민국에서 지금 이렇게 나라를 말아먹고 있는데 문재인 하나 못 끌어내린다면 이건 말이 안 되죠.
그래, 맞습니다.
예?
하여튼 수고 많이 하십시오.
예.
예, 수고하십시오.
아이고, 고생 많으십니다.
예, 예, 예.
오늘 여기서 이렇게 뵈니까 좀 감회가 깊습니다.
예, 예. 예, 예. 들어가십시오.
예.
저는 저 3번 해가지고 하나 이를 만들어내려고.
예. 예.
예, 수고하세요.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3번 서명대가 되겠습니다. 오늘 우리 공화당에서 많이 출동을 하셨네요. 여기는 조금 서명대가 좀 작은 서명대입니다. 미니 서명대. 많은 분들이 서명하고 있습니다.
여러분들 언론 절대 믿으면 안 됩니다. 언론 전부 99% 거짓말입니다.
아이고, 수고 많습니다.
여러분들 속지 마세요.
수고 많습니다.
한두 번 속았습니까? 저 플래카드를 꼭 보고 가십시오.
예.
박근혜 대통령이 왜 탄핵이 되는지 전부 거짓이 아닙니까, 여러분들? 저걸 모르는 사람이 사람입니까? 문재인의 그 거짓에 여러분들 농락당하지 마십시오. 여러분들이 불쌍합니다. 대한민국이 이런 나라가 아니었습니다. 우리 젊은 여러분들, 내 자식, 또 우리 나이 드신 분들, 내 손자, 손녀 공산국가에서 살게 하렵니까? 여러분들 곧 옵니다. 설마 설마 하지 마십시오. 곧 올 수 있습니다. 태극기 안 드시면 곧 옵니다.
아이고, 고생 많습니다. 고생 많습니다.
여러분들 동참해 주십시오.
저는 방송이 아니고 그냥 최석태라고 하면 압니다.
여러분들이 서명하시면 우리 대한민국에 큰 힘이 됩니다. 우리 자유민주주의 살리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여러분들 나중에 후회하지 마십시오. 대한민국 끝났을 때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.